뭔 얘기를 하실라 꿀을 다 이래 모이랬습니까?
네 앞에 조용한 데로 지금 과장 아닌데.
예? 아유, 저한테 평생 가장이지.
우리들이 소주 한 잔만 합시다. 다시.
어, 가자! 항상 건강하십시오.
반가워요.
진짜.
고맙습니다.
내가 평생, 예.
건강하세요.
살아있네.
아우,
살아있는데.
아우, 성사이다. 아, 사이다, 이거.
아, 이게 맛이 있다고. 살아있네. 그, 근데 뒤에 올라오는 그 진한 맛.
이게 쏘는 맛이 덜하다.
살아있네.
와우.
예. 예, 고맙습니다.
살아있는데.
같이 밥 먹. 천천히 먹어.
과장님, 한 십 분은 더 주세요.
같이 밥 먹고, 왜? 마 다 했어.
아, 그러니까 아까 우리 만날 때도 나 저 멀리서 한 일 킬로미터 저만에서 되는데,
아, 몰랐어. 야, 느꼈지.
어, 어스렁 어스렁 걸어갔거든요. 그러니까 아니 팀장이 왜, 팀장이 왜, 팀장이 왜 저 멀리서 어스렁어스렁 걸어간다고 눈이 되게 좋아하는 거예요. 그 라석에서 그런 거예요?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